이거야 낯익은 얼굴이군요.
리히터 길드 마스터이시군요.
로라 씨였던가? 당신이 여기 있다는 건...
마스터는 전용기의 타겟입니다. 저는 다른 수송 문제로 잠깐 들렀다 오는 길이고요. 특별히 전하실 말씀이라도 있으십니까?
아니요, 그건 아닙니다만 항상 토마스 안드레의 뒤에만 있던 사람을 이렇게 따로 보게 되니 낯설게 느껴지는군.
그도 요즘 꽤 바쁜 모양입니다. 미국엔 별일 없습니까?
진심으로 여쭤보시는 거라면 아마도 곧 별일 이상의 무언가가 올지도 모르죠.
농담이었습니다만 자세히 말해줄 수 있습니까?
이륙까지 10분 정도 여유가 있습니다.
충분하죠.
최근 미국 헌터협회 및 스캐빈저 길드 내부의 관측실에서도 심상치 않은 수치가 측정되고 있습니다. 게이트의 발생 텀이나 그 규모가 유의미하게 늘어난 거죠. 사실 미국에만 있어도 바쁘지만 굳이 국가권력급 헌터인 마스터를 모시고 한국까지 온 이유도 있습니다.
하긴 그가 직접 오갔다는 것은 그만한 권한이 필요해서라는 거겠죠.
네, 다른 나라 협회의 데이터를 직접 협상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특히 한국의 경우는 관측 기술이 남다르지 않습니까?
저희 쪽에서 예상하는 것과 다른 방향으로 보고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laughs> 스캐빈저 길드의 비서실에서는 그런 것도 관리합니까?
마스터께 필요한 일이라면요.
하지만 그녀의 말이 맞다. 나는 이미 현장에 무뎌져서 느끼지 못한 걸 수도 있어. 데이터상으로 무언가 변화하고 있다면. 상상치도 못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나 보군요.
여기까지만 말씀드려도 충분하겠죠?
스캐빈저의 마스터는 별말 없습니까?
마스터의 말에 따르면 어쩌면 그놈 같은 게 다시 오고 있는지도 모른다고 하셨습니다.
이번에도 진심입니까?
물론입니다.
토마스 안드레가 그놈이라고 부를 만한 거라면 당연히 그때의 재앙 드래곤 카미쉬밖에 없지 않나? 이런, 내 생각보다 훨씬 심각한 일이었군. 어서 귀국해야겠군요.
로라 씨 덕분에 길드에 시킬 일이 한가득 생겼습니다.
과찬이십니다.
그런데 어째서 이런 것들을 순순히 이야기해 주십니까? 어떻게 보면 스캐빈저 길드에서 힘들게 알아낸 정보 아닙니까?
확실히 그렇긴 합니다만 이 빚은 모쪼록 언젠가의 전투에서 저희 마스터에게 갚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길드의 마스터께서 그 정도도 안 지켜주시진 않으시겠죠? 그럼 이륙 시간이 다 되어 이만 가보겠습니다. 즐거운 비행 되시길.
이거 참, 스캐빈저 길드는 비서들까지 매서운 눈을 하고 있군. 그럼 나도 이만 돌아가 볼까?
왕이라 맞다고 할 수 있겠지. 나는 칼검의 길. 곧 국가 권력급에 도달할 수 있겠어. 오늘의 레이드는 나쁘지 않겠어.
일어나라. 자, 시작해볼까? 훌륭한 양분이 되겠어. 반격의 시간이다. 목표 포착.
전부 보여. 느리군. 찢어져. 반격의 시간이다. 소용없다. 놓치지 않아. 끝내주지. 죽여. 장난은 도망칠 수 없어. 전부 보여. 빈틈. 내려친다. 날 불렀나? 죽여. 널 위한 무덤이다.